안녕하세요. 핵심적인 보상 정보만을 알려드리는 핵보상TV의 완벽보상 원상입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너무너무 춥습니다. 저희 핵보상TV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님들 모두 따뜻하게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보험자, 그러니까 이 보험회사가 절대로 보험계약을 해지시킬 수 없는 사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저희 채널을 자주 시청하시고 조금이나마 보험에 관심이 있는 분들께서는 이 보험회사가 어떠한 경우 보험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지 잘 알고 계실 건데요. 그것은 바로 피보험자의 보험 가입 전 고지의무 위반 사항을 보험회사가 확인한 경우입니다. 그러나 제 아무리 보험회사가 피보험자의 고지의무 위반 사항을 확인한 경우에 해당한다 하더라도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항목에 해당된다면 절대로 보험계약을 해지시킬 수 없습니다. 자, 어떤 항목들이 있는지 살펴보실까요? 첫 번째는 보험자가 계약 당시 피보험자의 고지의무 위반 사실을 알았거나 과실로 인해서 알지 못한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A라는 사람이 있는데 B 회사 보험 상품을 가입하여 유지하던 중 보험회사가 A의 고지의무 위반 사항을 확인하였습니다. 근데 그것이 이미 기존 B회사 보험을 유지 중인 A가 이미 보험금을 청구하여 지급받은 내역이었다고 하면 당연히 이 B회사는 A와 새로운 보험계약을 체결할 때 기존 본인들이 지급했던 지급력에 대한 확인을 하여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과실로 인하여 확인을 하지 않고 새 계약을 인수하였기 때문에 해당 사유를 근거로 고지의무 위반을 주장하면서 이 A의 보험계약을 해지시킬 수 없다는 소리입니다. 두 번째는 상법상 제척기간인 고지의무 위반 사실을 안 날로부터 1개월, 계약일로부터 3년이 경과한 경우입니다. 이와 같은 사유로 보험회사에서는 현장조사가 시행되어 피보험자의 고지의무 위반 사실이 확인되면 한 달 안에 보험계약자에게 해지 통보를 하는 편이고요. 또한 3년이 경과한 계약 같은 경우에는 보험금 청구 시에 지급해야 할 보험금 유형에 대한 적정성 분쟁을 제외하고는 고지의무 위반을 확인하기 위한 추가적인 과거 병역 조사를 진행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약관상 해지기간이 경과한 경우인데요. 우리가 흔히 가입하는 보험 상품의 유형은 무진단 계약입니다. 무진단 계약 같은 경우는 해당 보험 상품에서 담보하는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하지 않고 최초 가입일로부터 2년이 경과한 경우 보험자의 해지권이 제한됩니다. 건강진단을 시행하는 진단계약 같은 경우에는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하지 않고 1년이 경과한 경우 마찬가지로 보험자가 해지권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좀 알아두셔야 할 부분이 지급사유라고 하면 내가 청구를 하지 않으면 지급사유가 발생하지 않으니까 2년이 경과하면 보험회사가 내 보험을 해지하지 못할 거야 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보험사에서 말하는 지급사유란 청구사유와 같은 동의어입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 하면, 예를 들어 A라는 피보험자가 종합보험을 가입을 하고 2년 이내 무릎 염좌로 비정형외과에서 3회 통원 치료를 하였습니다. 의원급이니까 공제금이 1만 원이 발생을 할 것이고요. 청구 가능한 금액이 그럼 회당 2,000원밖에 되지 않으니까 A는 이 2,000원을 청구하기 위해서 본인이 발급받은 진단서 비용이 몇만 원으로 더 클 것이니까 해당 통원에 대한 실손보험금을 청구하지 않고 지냈습니다. 그러던 중 보험계약일로부터 2년 6개월이 될 무렵 이 A가 간암에 진단되어 보험금을 청구하였을 때 보험회사가 A의 고지의무 위반 사항을 확인한다면 해당 보험계약을 해지시킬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 사유는 A가 가입한 보험상품의 보험담보는 실손의료비 특약이 포함된 종합보험입니다. 때문에 A가 무릎 염좌로 인한 통원의료비를 소액이라고 판단하여 임의로 청구를 하지 않았지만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청구가 가능한 항목이었기 때문에 2년 이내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한 것으로 보고 가입 시점으로부터 2년 이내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을 하였으니까 상법상 제척기간인 3년을 적용하여 해지권을 행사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조금 내용이 복잡하지만 이해가 가실까요? 이 외에도 보험 모집인의 과실 등 추가적인 몇 가지 해지권 제한 사유가 존재하지만 실무상 많이 발생하는 유형은 오늘 영상에서 언급한 세 가지이기 때문에 우리 보험 소비자가 이 정도만 알아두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의 내용에 대해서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언제나 저희 핵보상TV 채널을 통해 연락을 주신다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이상 핵심적인 보상 정보만을 알려드리는 핵보상TV의 완벽보상 손해사정사 유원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